오늘 이 시간 남는 것은 무엇인가, 남는 것은 무엇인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구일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모여서 기쁘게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사실 작년 시월 이십구일은 우리 모두에게 큰 충격을 안겨준 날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바로 백오십구 명의 목숨이 순식간에 사라져버린 이태원 참사가 있었던 날입니다. 특히 다수가 젊은이들이었는데 꿈과 희망을 품고 찬란한 미래를 꿈꾸었던 젊은이들이 너무나도 허망하게 죽는 그 모습을 보면서 온 국민이 마음 아파했습니다. 저는 설교를 준비하면서 지난 역사를 되짚어보는 것을 즐겨합니다. 그 이유는 역사가 주는 교훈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시월 이십구일의 역사들을 한번 쭉 들춰보니까 유난히 안타까운 일들이 참 많이 있었더라고요. 이천이십이 년 이태원 참사가 있던 바로 그날 아프리카 소말리아의 수도 모가디슈에서는 최악의 폭탄 테러가 일어나서 최소 백이십 명 이상이 사망을 하고 삼백 명 이상이 큰 부상을 입는 그런 끔찍한 일이 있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시월 이십구일에는 인도네시아를 자카르타를 이륙한 보잉 칠삼칠기가 이륙 직후에 추돌해서 백팔십구 명의 아까운 생명이 목숨을 잃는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이천십이 년 시월 이십구일에는 미국의 허리케인 샌디가 상륙해서 무려 이백팔십육 명이 사망했고 이천팔 년에 파키스탄에 지진이 발생해서 이백십오 명이 사망, 이천오 년 시월 이십구일에는 인도 델리에서 폭탄 테러로 육십 명 이상이 사망을 하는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이태원 참사의 희생자들, 폭탄 테러, 지진, 자연재해 사망자들 모두가 이렇게 허무하게 죽음을 맞이할 것이라고는 한 사람도 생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죽음을 맞이한 그들, 그들 모두가 누군가에게 희망이었을 것이고 기쁨이었을 것이고 꿈과 희망을 품고 살아가고 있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그들이 누리고 있는 행복은 영원할 것이다라고 여기면서 그들은 그날 또 행복하고 기쁘게 삶을 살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상하지 못했던 그때, 그날은 오고야 말았고 그날이 왔을 때 지금까지 그들이 쌓아왔던 모든 것들, 그들의 부와 인기와 권세와 명예와 꿈과 희망과 가족과 모든 관계까지도 헛된 것이 되고 말았습니다. 마치 모든 것을 누리며 삶을 살았던 솔로몬 왕이 인생 말년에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정말로 모든 것이 헛될 수밖에 없구나 이렇게 외칠 수밖에 없는 그런 날이 오고야 말았던 것이죠.
솔로몬뿐만 아니라 성경에 나오는 많은 인물들이 헛됨을 경험했습니다. 사실 그들 가운데 가장 크게 헛됨을 경험한 인물을 들라라고 한다면 저는 모세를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모세는 애굽의 왕자 시절, 젊은 시절 솔로몬 왕의 버금가는 부와 권세와 명예를 지니고 삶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나이 마흔이 되었을 때 자기 동족이 억울한 일을 당하는 것을 보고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휘두른 주먹 한 방에 그는 살인자의 신세, 도망자의 신세가 되고 맙니다. 결국 왕자로서 누리고 있던 모든 것을 내려놓고 광야로 도망을 칩니다. 하루아침에 지금까지 사십 년 동안 자기가 쌓아온 모든 것이 사라지는 것을 경험한 모세는 미디안 광야를 혼자 달리면서 정말로 모든 것이 헛되구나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미디안 광야에서 모세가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고 큰 아이의 이름을 뭐라고 짓냐면 게르솜이라고 짓습니다. 여러분, 게르솜이라는 이름의 뜻이 무엇입니까? 나는 이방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다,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나그네가 무엇입니까? 나그네는 내 것이 없습니다. 나그네는 늘 정처 없이 다닙니다. 그냥 손님입니다. 아무것도 부질없는 곳입니다. 이처럼 모세는 권력도 부도 자기가 지금까지 쌓았던 모든 것들이 사실은 헛되다라는 사실을 미디안 광야에서 절감하면서 시간들을 보냈던 거죠. 그렇게 모세는 헛됨을 경험하고 다시금 미디안 광야에서 사십 년의 시간을 보냅니다. 그러던 어느 날 모세가 나이 여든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야 모세야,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 출애굽시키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 리더가 필요한데 나는 네가 리더가 되었으면 좋겠다. 모세를 부르십니다. 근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모세는 그 부르심을 거절합니다. 왜 거절했습니까? 물론 자신의 능력이 없다라는 것도 모세가 알았지만은 여러분 이런 이유 아니었겠습니까? 지금까지 그가 쌓아왔던 모든 부귀와 권세와 명예와 인기, 인간관계 이 모든 것들이 헛되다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리더로서의 부르심을 거절한 거죠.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설득하고 설득하고 또 설득해서 드디어 모세가 출애굽을 이끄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리더로 세워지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의 마음을 완전히 바꾼, 모세의 마음에 그 헛됨으로 가득 차 있는 모세의 마음에 새로이 품게 된 그 소망, 그 소망은 소망을 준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마음, 마음 가운데 헛됨으로 가득 차 있는 모세의 마음, 그 마음 가운데 소망을 심어준 하나님 주신 말씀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그 말씀, 출애굽기 삼 장 팔 절 말씀 보십시오.
출애굽기 삼 장 팔 절 말씀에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말씀해 주십니다. 헛됨으로 가득 차 있던 모세의 마음에 하나님이 품게 해주신 마음이 무엇입니까? 그 소망이 무엇입니까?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대한 소망이었습니다. 아름다운 땅에 대한 그림을 하나님께서 그려주시고 가나안 땅에 흐르는 물이 이제 모세의 혈관을 타고 흐르게 만드셨고 가나안 땅에 열매 가득한 나무를 모세의 마음 중심에 하나님 심어주셔서 모세에게 새로운 소망을 주시면서 모세를 리더로 부르신 거예요. 모세는 이렇듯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품고 자기 동족들과 함께 새로 살게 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마음에 그리면서 그 부르심에 순종하면서 출애굽을 했던 것이죠. 그렇게 출애굽을 하고 모세는 또다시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는 지도자로서 사명을 감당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광야에서의 사십 년의 시간은요, 편하고 여러분 뭐 그냥 즐겁기만 한 시간은 아니었습니다. 생사를 넘마, 넘나들 때도 많이 있었고 모세의 리더십이 위협을 받기도 했고 광야에서 산전수전을 다 겪으면서 사십 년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사십 년의 시간 동안 묵묵하게 리더로서의 역할을 감당합니다. 저 같으면 열 번이고 백 번이고 나 못하겠습니다. 난 이런 사람들이랑 같이 못하겠습니다. 그렇게 말할 것 같은데 모세는 묵묵히 그 사십 년의 시간 하나님 주신 사명을 감당하며 리더로서 역할을 감당합니다. 이렇게 수많은 역경과 고난 속에서도 모세가 끝까지 나아갈 수 있었던 믿음의 원동력은 다른 것이 아니라 가나안 땅에 대한 소망, 그 믿음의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게 되었고 이제 산을 하나 넘어가기만 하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역사적인 순간을 그들 모두가 맞이하게 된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구약의 말씀은 바로 그 감격스러운 순간 속으로 우리들을 이끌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저는 뭐 마라톤에 대한 꿈이 있습니다. 저도 한번 내가 진짜 마라톤에 한번 도전해 보겠다. 다들 걱정하시는데 저도 걱정이 돼서 지금 안 하고 있는데 마라톤에 대한 꿈이 있습니다. 학교 다닐 때 그 달리기 하는 게 그렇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마라톤 하면은 어떻습니까? 뛰게 되면요, 친절하게 곳곳마다 표지판으로 얼마만큼 왔는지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오 킬로미터 지점, 십 킬로미터 지점, 십오 킬로미터 지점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처음 출발해서 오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지점을 통과할 때는 여러분 별 생각이 다 듭니다. 아, 아직 사십 킬로미터가 남았네. 아, 아직 삼십 킬로미터가 남았네.
이렇게 힘들어 죽겠는데 그냥 포기하고 가는 게 쉽지 않을까? 여러분, 그런 마음들이 듭니다. 여러분, 그런데 반환점을 지나가고 이제 삼십 킬로미터를 넘고 삼십오 킬로미터를 넘고 사십 킬로미터를 넘고 저 멀리 결승선이 보이면 여러분 어떤 생각 들겠습니까? 포기하고 싶은 마음 들겠습니까? 아니죠. 결승선이 보이는데 젖먹던 힘을 내서 내 다리가 부러지는 한이 있어도 기어서라도 결승선을 통과하겠다, 이런 마음으로 달릴 것입니다. 우리의 몸은 그렇게 달릴 때 여러분 몸은 힘들고 고단하지만 마음은 기쁨으로 충만할 거예요. 이제 결승선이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얼굴은요 땀으로 범벅이 되어 있어도 환희로 가득 찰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마음이었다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사십 년을 광야에서 보내고 드디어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 이 산 하나만 넘으면 가나안 땅에 도달한다. 얼마나 가슴 벅차고 흥분되는 시간이겠습니까? 신명기 삼십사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 보십시오. 신명기 삼십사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느보산에 올라가 여리고 맞은편 비스가 산꼭대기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길르앗 온 땅을 단까지 보이시고 또 온 납달리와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땅과 서해까지의 유다 온 땅과 네겝과 종려나무의 성읍 여리고 골짜기 평지를 소알까지 보이시고 라고 말합니다. 이제 결승선이 얼마 남지 않은 거예요. 얼마나 그들 가슴 벅찼겠습니까? 막 그냥 막 심장이 막 뛰고 얼굴은 막 기쁨으로 가득했을 것입니다. 피곤하고 지쳐있는 그들의 몸은 지난 사십 년간의 광야 생활이 얼마나 고단했는지를 보여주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과 모세의 얼굴은 이제 다가올 가나안 땅에서의 어떤 그런 생활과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라는 생각으로 감격과 환희로 가득 차 있을, 있었을 것입니다. 모세는 덩실덩실 춤이라도 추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순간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청천벽력과도 같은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여러분 사 절 말씀 보십시오. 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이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라. 내가 네 눈으로 보게 하였거니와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하리라 하시매. 아멘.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모세야, 너는 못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이제 가나안 땅이 눈앞에 보이는데 모세야, 너는 못 들어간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지금 모세는 그 가나안 땅을 마음에 품고 하나님의 사명을 받아들이고 사십 년 동안 온갖 죽을 고비를 다 넘기고 지금까지 왔는데, 그리고 누구보다도 충성스럽게 사명을 감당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무사히 이끌고 여기까지 왔는데 다른 사람들은 다 들어가지만 너는 들어갈 수 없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까지 쌓아왔던 모세가 가지고 있었던 모든 희망과 모든 어떤 명성과 모세가 가지고 있던 모든 것들이 완전히 무너져 내리는 순간이 찾아온 것이죠. 모세가 품었던 꿈과 희망과 비전과 그의 미래까지도 송두리째 그 모든 것들이 빼앗기는 그런 아픔을 경험하는 순간이 모세에게 찾아온 것입니다. 또다시 모세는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 진짜 모든 것이 헛될 수밖에 없구나. 이런 고백을 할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여러분, 만약 저와 여러분이 모세의 입장이라면 여러분 어떨 것 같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사십 년 동안 주를 위해 충성했는데, 여러분 어쩌면 백이십 년 동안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그래도 살아온다라고 살아왔는데 여러분 너무나도 허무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그거 하나만 보고 달려갔는데 여러분 그거 하나가 무너지는 순간 우리의 모든 것들은 끝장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이 왜 전세 사기 피해를 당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그분들에게는 그 집 한 채가 전부였거든요. 그것만 바라보면서 달려갔는데 그것이 무너지는 순간 모든 것을 포기해버리는, 포기해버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드는 거죠. 이렇게까지 힘들게 왔는데 가나안 땅을 또 목전에 두고 있는데 너는 못 들어가, 그 말을 듣고 모세는 실망 정도가 아니라 큰 절망감에 빠졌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시작하면서 십이 구 이태원 참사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때 돌아가신 분들 중에 이지한이라는 배우도 있었는데요. 그 어머니가 고인이 된 스물네 살의 아들을 위해 쓴 편지가 공개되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잠깐 그 편지의 내용을 발췌해서 제가 몇 부분만 읽어드리겠습니다. 지한아, 넌 태어날 때부터 코가 오똑하고 잘생겼더라. 뱃속에서도 순해서 애가 잘 있나 만져보기까지 했어. 엄마의 사랑이 절절히 느껴지는 그런 대목이죠. 드디어 너의 노력이 결실을 맺을 때가 되어 방영을 앞두고 있는데 이게 무슨 날벼락이니? 너무 어이없고 황당해서 지금도 믿을 수가 없구나. 억장이 무너지고 삶의 의미를 더 이상 찾기가 싫어지더라. 나도 죽는 법을 찾을까? 죽지 못하면 모든 것을 정리해서 아무도 모르는 곳으로 떠나 처박혀서 숨도 크게 쉬지 말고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 지안아, 너무 분하고 원통하구나. 하나님, 차라리 저를 대신 데려가고 우리 지안이를 돌려주세요. 하나님, 제발 부탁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아들, 자기 인생의 희망과 같은 아들, 그 아들을 잃어버린 엄마의 심정, 완전히 모든 것을 내려놓은 그 엄마의 심정이 우리는 잘 느껴져요.
여러분, 지금 모세도 이런 마음 아니었겠습니까? 사십 년 동안을, 아니 지난 백이십 년 동안을 뼈 빠지게 애썼는데 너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해라는 말을 들었을 때 모세 무너지지 않았을까요? 그게 아니라면 하나님 지금 장난하세요? 내가 지금까지 얼마나 애썼는데 하나님 저 데리고 지금 뭐 하신 거예요? 그러면 아예 나를 부르질 말던지, 불렀으면 적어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해야지. 하나님 이거 뭐 하시는 거예요? 가나안 땅이 저기 눈앞에 보이는데 나는 들어가지 못한다고요? 하나님 지금 저한테 장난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 앞에 삿대질을 하고 절규하고 원망했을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생각할 때 충분히 모든 것이 무너짐을 경험할 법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을 쏟아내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것 같은 모세인데 성경은 담담하게 그 다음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여러분, 오 절 말씀도 보십시오. 오 절 말씀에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라고 말합니다. 모세는 모세야 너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해라는 하나님 말씀에 원망하거나 내가 기어이 들어가고 말겠다라고 인간적인 노력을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는 가나안 땅에서 죽음으로 말씀의 끝까지 순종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원통하다, 원망스럽다, 비참하다, 후회스럽다, 짜증난다, 화가 난다, 억장이 무너진다 이런 말 대신에 오직 순종함으로 자칫 잘못하면 완전히 허무함에 빠질 수 있는 그의 인생을 신앙의 인생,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인생, 하나님과 얼굴을 대마, 대면하여 보았던 모세, 끝까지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모습으로 하나님께 칭찬받는 신앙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그의 마지막을 장식하게 돼요. 성도 여러분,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겠습니까? 도대체 모세에게는 무엇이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허무한 상황, 모든 것이 헛되다라고 말할 수 있는 처지에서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서 믿음으로 나아가고 그는 승리할 수 있었던 것입니까? 여러분, 먼저, 먼저 모세는요, 영적인 깨달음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영적인 깨달음. 우리도 이러한 영적인 깨달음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시편 구십 편 삼 절과 사 절 말씀입니다. 시편 구십 편 삼 절과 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임이니이다. 아멘. 사람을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는 티끌과 같은 존재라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한 말씀 하시면 우리의 모든 인생은 찰나와 같이 끝나는 인생, 그런 인생이 우리의 인생이다 말합니다.
인간의 어떤 허무함에 대해서 너무나도 잘 표현하고 있는 성경 구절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인생에 대해서 얼마나 허무한지에 대해서 깊은 깨달음을 가지고 이렇게 노래했던 이 시편 기자, 여러분 시편 구십 편을 쓴 시편 기자, 여러분 누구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바로 모세입니다. 여러분 시편 구십 편은 모세의 시입니다. 이미 모세는 알고 있었던 거지요. 자기가 가지고 있고 누리고 있고 원하는 모든 것들이 얼마나 허무한지, 찰나 같은 인생이고 티끌 같은 인생이라는 것을 모세는 이미 깨닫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모세가 시편 구십 편을 마무리하면서 시편 구십 편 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가 하는 일이 잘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하는 일이 잘 되게 해주소서라고 말하면서 시편을 마무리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내가 원하고 바라고 누리고 싶은 모든 것들은 헛될 수밖에 없지만 오직 하나님은 헛되지 않으니 하나님 내 인생 가운데 은혜를 주시옵소서 기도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행하는 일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머물러 있어야만 우리도 잘 되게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서 우리가 인생의 헛됨을 경험하는 순간에도 이 모든 것이 헛되구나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이지, 이러한 영적인 깨달음이 없으면 날마다 우리 인생 헛되다, 허무하다, 여러분 이런 마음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또한 모세는요, 영안이 열려 있었습니다. 영적인 깨달음뿐만 아니라 모세는 영안이 열려 있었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신명기 삼십사 장 일 절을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삼십사 장 일 절 말씀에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느보산에 올라가 여리고 맞은편 비스가 산꼭대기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길르앗 온 땅을 단까지 보이시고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지금 모세가 서 있는 곳은 어디입니까? 비스가 산 꼭대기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그가 비스가 산 꼭대기에서 지금 바라보고 있는 곳은 어디까지 바라보고 있다라고 말합니까? 단까지 바라보고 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여러분 북한산 백운대 정상에 올라가 보셨죠? 국기봉. 저도 막 그 국기봉에서 막 진짜 막 사진도 찍고 이랬는데, 여러분 거기 올라가서 보면은 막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어디 어떤 지역을 보면은 뭐 어떤 산이 보이고 여기를 보면 뭐가 보이고 뭐 이런 것들이 표시가 되어 있는 그런 게 있는데, 근데 아무리 눈을 씻고 쳐다봐도 아무리 날씨가 좋은 날 그걸 바라보고 있어도 그냥 희미하게 아 저게 뭐가 보이네 이 정도지, 여러분 보는 게 쉽지 않습니다. 우리 육안으로 날씨가 좋은 날 산 정상에서 바라볼 수 있는 가시거리도 오십 킬로미터가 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지금 모세가 서 있는 비스가 산 꼭대기에서 그가 바라보고 있는 단까지의 거리는 직선 거리로만 백육십사 킬로미터가 떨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직선거리 백육십사 킬로미터면 서해대교 정도까지가 되나요? 여러분, 여기서 아무리 막 우리가 높은 데 올라가서 봐도 서해대교 보입니까? 안 보입니다. 볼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이 점 영의 시력을 가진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육안으로 바라보는 것은 결코 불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모세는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는 가나안 땅의 단이라는 지역을 지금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 다시 일 절 말씀 후반부를 보시면 이렇게 쓰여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여호와께서 길르앗 온 땅을 단까지 보이셨다라고 말합니다. 지금 여러분 보여주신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그의 영안을 열어주신 겁니다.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도 보지 못했습니다. 가나안 온 땅을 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모세는 하나님께서 영안을 열어주셔서 그들이 가야 될 땅, 그들의, 그들이 머물러야 될 땅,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가나안 땅의 끝자락까지 바라볼 수 있었던 거죠. 여러분, 그랬기 때문에 이미 다른 사람들이 바라보지 못한 세계, 그 세상을 영안을 열어서 바라봤기 때문에 모세는 미련이 없는 거예요. 여한이 없는 겁니다. 이는 마치 믿음 좋은 성도들이 아프고 병들고 힘들고 우리가 볼 때는 아, 저런 분들 그냥 교회 떠나겠네, 어렵겠네 이런 마음 들지만 그들이 끝까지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 그들에게는 영안이 열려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여러분, 지금 이 땅에서는 고난받고 힘들고 어려움 당하지만 내가 장차 가게 될 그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서 주님과 함께 영원히 왕노릇할 그날을 소망하기 때문에, 영안을 열어 그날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들이 그 고통을 감당하는 것처럼 지금 모세도 그랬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그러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이미 성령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 깨달으라는 겁니다. 너희들의 인생은 헛되고 너희들의 인생은 티끌과 같고 너희들의 인생은 그냥 끝나는 인생이지만 하나님 안에 있다라면 너희들은 그 은혜를 가지고 영원히 왕노릇할 것이다. 성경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잖아요. 여러분, 성령과 함께하면 그런 영적인 깨달음이 있는 것이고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 우리의 영안을 열어주시잖아요. 여러분, 스데반 집사가 그렇게 돌에 맞아서 죽는 순간에도 그가 영안을 열어서 하나님을 바라보니까 그 주님 보좌에서 자신을 바라보고 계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니까 기꺼이 순교의 자리도 들어갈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 역시도 영안이 열릴 수만 있다라면 얼마든지 이 땅에서의 고난과 아픔과 모든 허무한 상황들도 믿음으로 이기고 우리도 승리할 수 있는 인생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허무함과 헛됨이 난무한 세상입니다. 어쩌면 우리 역시도 모든 것이 헛되구나라를 생각할 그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바로 그때 모세가 가지고 있던 영적인 깨달음과 모세가 가지고 있던 영안이 우리에게 있다라면 저와 여러분 역시도 모세처럼 끝까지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가 되는 것이고, 주님 앞에 순종하는 성도가 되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우리 주님 앞에 칭찬받는 성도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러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이제 말씀을 정리하면서 헛됨으로 가득한 세상에서 한 주간도 영적인 깨달음과 영안이 열려 있으면 승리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나누었는데, 구체적으로 우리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어느 날 예수님 앞으로 율법사라는 사람 하나가 예수님 앞에 나와서 질문을 합니다. 그가 질문하는 이유는 예수를 시험하기 위함이고 자신의 의로움과 자신이 얼마나 신실한지를 사람들 앞에서 증명하고 싶은 마음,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높아지고 싶은 마음이 있었고 자신의 지식을 드러내려는 마음이 있었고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자 하는 마음이 그에게 있었던 거죠. 그의 질문이 무엇이었습니까? 우리가 읽은 신약의 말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오 절과 삼십육 절을 보시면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를 시험하여 묻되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까라고 묻습니다. 여러분, 그 당시 사람들은요, 이거에 대한 논쟁이 많았다라고 합니다. 가장 큰 계명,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계명, 그거 하나라도 제대로 지키면 우리가 이 땅 가운데 그래도 뭔가 남는 인생이 되지 않을까? 여러분, 그런 생각 때문에 그들이 모일 때마다 항상 이걸 가지고 논의를 했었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의 질문을 듣고는 일초의 망설임도 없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 사랑해라, 이웃 사랑해라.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사십 절에 이렇게 마무리를 하십니다. 모든 율법과 예언자들의 말씀이 이 두 계명에서 나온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지금 그들이 그냥 핏대 높이면서 지금 그들이 목숨 걸고 싸우는 그런 논쟁들, 하나님 말씀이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들이 주장하는 것들, 이런 것들 실로 대단한 말씀들인데, 그런 대단한 말씀들이 예수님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라는 그 말씀에서 나온 거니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 두 계명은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된다라는 이야기죠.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 뒷받침되지 않는다라면 아무리 대단한 말씀, 비록 그 말씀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라 할지라도 헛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지금 율법 교사가 실로 대단한 하나님의 말씀을 엄청나게 많이 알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 없는 채로 다른 사람을 시험하기 위해서 내뱉는 자기의 지식이나 뽐내기 위해서 이야기하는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헛된 것이다라고 지금 지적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 없다라면 여러분, 우리 모든 것들은 헛될 수밖에 없습니다.
엄청난 지식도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위해서 쓰여져야만 헛되지 않을 수가 있는 것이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감당하지 못할 재물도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위해서 쓰여질 때 헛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교회에서 섬기는 봉사와 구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 결여된 채로 여러분 봉사와 구제해 보십시오. 여러분 남는 것이 없습니다. 그냥 피곤함만 남아요. 여러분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직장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는 계명을 마음 가운데 가지고 우리가 그 모든 것들을 감당하며 나아갈 때 그 가운데 열매가 있는 것이지, 그러지 않으면 모든 것들은 헛됨으로 끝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기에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 중에서 얼마라도 하나님을 위해서 떼어 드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누리고 살아가고 있는 모든 것들 중에서 얼마라도 여러분 이웃 사랑을 위해서 떼어 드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떼어 드리는 것은 물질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물질은 가장 쉬운 겁니다. 여러분 물질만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의 달란트, 여러분의 시간, 여러분의 노력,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마음들 여러분 흘려보내라는 겁니다. 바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 드러나는 그곳에서 우리의 삶은 헛되지 않고 의미가 있는 삶이 될 것이고 하나님 앞에 남겨진 인생이 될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주장해 주셔서 헛됨이 가득한 세상에서 영적인 깨달음과 영안을 열어주시고 우리는 그 힘을 가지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실천해서 모든 허무함들을 뚫고 믿음으로 승리하며 그 구원의 자리까지 멋지게 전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